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신규 극초기 코인이라고 해서 Pence 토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린 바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방금 제가 첫 번째 영상 올리고 나서 이제 그 영상을 만드는 중에 뭐라고 공지가 떴냐면, 자, 본인 인증을 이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제 공지가 떴어요. 자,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일단 좀 봤는데, 자, 이와 같이 떴습니다. 자, 3일 전에는 얘네들이 이제 우리가 발표한 로드맵대로 일정대로 잘 나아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3일 전에. 자, 그리고 나서 1시간 전에 뭐라고 했냐면, 자, 생성된 총 12만 5천 개의 계정이 있다. 그러니까 pioneer들이 이제 12만 명 정도가 달성을 했는데 이 중에 4,700개가 소셜이 인증이 되었다. 인증이 돼서 제출이 되었다. 자, 그래서 즉시 확인을 완료하셔야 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확인 포털은 곧 폐쇄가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확인을 제출하지 않은 사람은 PTN을 배포를 위해서 화이트리스트에 등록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제가 아는 Pence 토큰은 이게 향후에 KYC가 없을 것이다 라고 이제 메인 홈페이지에 나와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일종의 KYC까지, 그러니까 주민등록증이나 그런 것까지는 안 하지만, 자, 자신이 진짜 사람이라는 것, 트위터 계정이나 텔레그램에 가입하셔가지고 당신이 소셜의 1인 1계정인지 그것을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취지인 것 같아요. 예, 느낌상. 그래도 본격적 내가 내 신분이 완전히 드러나지 않는 여권이나 신분증, 면허증 이런 것으로 하지는 않지만 전화번호는 입력을 해줘야 되거든요. 요게 조금 찝찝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까지는 안 나와 있는데, 자, 앱을 들어가면 이게 생겼어요. 자, 여기가 앱 화면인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Prove Your Real 이라고 되어 있어요. 당신이 진짜인지 증명을 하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해보면, 자, 이렇게 뜹니다. 자, 우리가 간단하게 당신이 누구인지 진짜 이제 임을 이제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텔레그램이나 텔레그램에 여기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꼭 이런 절차를 통해서 본인이 누구인지 인증을 하십시오. 대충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무엇을 해줘야 되냐면 여기 국가 선택을 하시고 번호 입력하시고 전화번호 입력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활동하고 있는 트위터 username을 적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골뱅이 하고 그 다음에 아이디. 자, 그리고 당신이 누구인지를 증명을 하라고 하는데 여기 해당 retweet this post를 여길 클릭을 해서 해당 트위터에 올라와 있는 글에다가 여러분들이 글을 남기시고 그 글을 남긴 주소를 여기다 적으래요. 자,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텔레그램에 username 여기 적으시면 된다라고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뭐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런 일종의 KYC는 맞는데 그냥 간편 인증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이제 그 갈팡질팡하는 거죠. 내가 이제 일반적인 코인들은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런 걸 하는데, 물론 가입을 할 때부터 전화번호를 입력하라고 하는 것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전화번호 입력을 하라고 하는 거는 웬만하면 좀 피해서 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시는 것 중에 왜 사토시는 채굴 안 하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냥 개인적인 성향입니다. 성향이 문제라서 전화번호 인증하고 뭐 이런 거를 좀 그래서 꺼리는 편이라 굳이 안 하는 겁니다. 뭐 프로젝트가 이다 아니다를 떠나서의 제 성향 문제입니다. 그래서 채굴 안 하는 건데, 자, 펜스 토큰은 이번에 또 전화번호를 넣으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갈팡질팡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보면 사이트를 한번 가보죠. 메인 홈피에. 자, 현재 지금 그 presale이 스타팅이 됐어요. 예, 됐는데 start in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하단에 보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presale stage가 이제 0.05달러고 그 다음에 이제 3월 30일부터 4월 5일까지 하는 게 0.1달러, 그 다음 4월 27일까지 하는 게 0.5달러거든요. 자, 근데 여기 이제 그 로드맵 상으로 보면 토큰 발행수가 2억 개예요. 2억 개고 지금 상장되는 시점이 여기에 팬케이크스왑에 리스팅 되는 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presale을 지나고 public sale 지나서 이제 팬케이크스왑에 리스팅이 되는 건데 이것에 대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presale까지 갔을 때 0.5달러라면 2배나 5배까지 오를 수도 있다라는 전제는 있거든요. 그럴 수도 있거든요. 전제가 아니라 그럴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뭐 채굴을 해놓으면 이것이 조금 되지 않을까. 다만 출금으로까지 연결이 되는 절차까지는 아직 미확정이지만 그러니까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심으로 이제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이제 판단을 신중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채굴하는 양이 이 정도니까 아, 해봐야 되겠다, 뭐 안 해도 되겠다 라고 하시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분별력 있게 판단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일단 하나하나씩 저는 일단은 뭐 진행을 일단 해보는데 제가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스스로 분별력 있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개인정보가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서 이제 컨트리를 찾아야 되죠. 여기에 국가코드 82번을 넣으면 나오나? 아, 이렇게 안 나오는군요. 검색이 안 되네. 예, 사우스라고 치니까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전화번호 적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앞에 골뱅이는 있으니까 트위터 아이디명을 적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앱상으로 retweet this post를 누르게 되면 자, 이게 안 열릴 거예요. 자바스크립트 충돌이 나서 이렇게 뜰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 공유하기 버튼 있죠. 공유하기 버튼 눌러 가지고 여기 카카오톡으로 보내세요. 여러분들 채널로 보내세요. 그래서 다시 열어보세요. 그러면 사이트가 열릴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시고 나면 이와 같은 트위터 페이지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여기 좋아요, 리트윗 뭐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방금 전에 이렇게 글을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작성한 것에 대해서 포스팅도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공유하기를 눌러주세요. 공유하기를 링크 복사하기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다시 앱으로 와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십니다. 예, 붙여넣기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텔레그램, 여기 아이디 여기도 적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세이브 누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게 뭐 3월 달에 리스팅 대비해서 이제 그 다계정을 그 솎아내기 위한 작업일 수도 있고, 예, 그런 건데, 일단은 왜 이렇게 좀 빠른 느낌이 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하여튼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